나무가 아주 포인트네 저. 어? 이파리 팔랑거리는 거 봐라 저거. 아, 쌤 저 이파리 팔랑거리는 거.
포플라 나무가 지금 바람에 팔락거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천삼 년에 북한에 갔을 때 청천강변에서 저렇게 무리지어 포플라 나무가 흔들리고 있었는데, 여기는 부안 변산의 하섬, 저 섬이 바로 이제 원불교의 창시자 박중빈 선생이 그 저곳에서 수도를 했던 곳이고, 그리고 물이 빠지면은 차도 가고 사람도 걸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지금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격포랑 다 빠질 것이고, 저기 보이는 섬이 바로 유도입니다. 유도.
저쪽에 티벳놀이 유도.
음, 유도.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. 나도 그곳에 가고 싶다. 그런데 사람보다도 섬 속에 섬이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섬, 저기가 이제 선유도랑 신시도, 고군산열도가 바로 앞에 보이고, 그리고 저기는 유도입니다.
위로 올라오세요. 간, 갈래길에서 왼쪽으로. 왔어 왔어. 그 여기서 이따가 말해줘야 돼.